이백삼십팔 계단 복 습. 우리는 지난 두 주간의 복습을 이 기도로 시작한다. 나는 지구를 포함하여 물질 우주에 있는 모든 세계에 봉사하는 나의 영적 가족에 봉사하려고 이 세상에 파견되었다. 나는 어떤 선한 큰 세력의 일부이며 앎의 초보 학생이다. 나는 나에게 주어진 선물에 감사하며 이제 막 그 선물을 이해하기 시작했다. 나는 내 삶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도록 오늘 온전한 신뢰와 헌신 속에서 내 연습을 계속할 것이다. 이 기도에 이어서 긴 복습을 시작하라. 두 주간 중 첫 수업부터 시작하여 차례대로 그 다음으로 이어가면서 가르침을 읽고 당신이 연습한 것을 되돌아보라. 복습을 마치면 다시 오늘 기도를 반복하고 나서 침묵 속에서 몇 분을 보내라. 이 침묵 시간에 지금 당신이 하는 연습에서 오는 힘을 느껴보라. 다음 날부터 이어서 당신이 받아들여 표현하는 법을 배울 것은 앎의 힘이며 그 힘이 세상에 내려주는 은총이다. 긴 연습 한 차례.